여러분, 장민호 씨 걸어오고 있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장민호, 장민호, 장민호. 자, 제7회 당진시민체육대회 오늘의 초대 가수 장민호 씨를 소개합니다.
네, 여러분 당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나 기쁠 수 있겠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추풍이 어깨춤 절로 더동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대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같이 소리 질러. 자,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절로 더덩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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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제7회 당진 시민체육대회를 또 응원하기 위해서, 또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반갑게 또 인사 나누고 또 노래 들려드리기 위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입니다. 아니 그렇게 즐거우세요? 자, 즐거우신 만큼 함성 한번 들어올게요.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이 함성과 환호 그리고 큰 박수가 우리 당진 시민체육대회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그 뜻깊은 자리에 저를 또 초대해 주셔서 저께 또 즐거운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볕은 따갑지만 그래도 날씨는 많이 시원해졌죠? 올 여름 많이 더웠죠? 건강하게 잘 나셨어요? 예, 그 가을이 아마 엄청 짧을 거예요. 이제 곧바로 겨울이 옵니다. 여러분들 이 높은 하늘만큼 행복도 가장 높은 2024년 가을이 되길 바라면서 자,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가야죠? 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우리 아시는 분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안아봅시다 나 여자요. 하나 둘 시작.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스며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고맙습니다. 아니 뭔가 여러분 아, 벌써 앵콜 외치시는 거예요? 그래, 그럼 마지막 곡 앵콜 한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 <laughs> 아니, 확실히 운동장이라서 그런지 여러분들 꼭 그 노래 따라 불러주시는 그 노랫소리와 함성소리가 마치 저를 어떤 그 경기 뛰는 선수만큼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첫 번째 불러드렸던 노래가 뭔가 경기와 굉장히 잘 어울리죠. 풍악을 울려라 라는 노래였습니다. 여러분들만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안 도와드릴 건데 가능해요? 준비됐나요? 그래요. 준비 아주 단단히 하셨습니다. 하나, 둘, 시작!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여성분들만 가겠습니다. 여성분들만. 여성분들 준비됐나요? 하나, 둘, 시작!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아주 잘하셨습니다. 남성분들. <laughs> 남성분들 준비됐나요? <laughs> 자, 남성분들 풍악을 울려라. 하나, 둘, 시작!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무 무섭게 풍악을 울리시지 마시고 좀 즐겁고 경쾌하게 풍악을 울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시작! 온 세상, 이렇게 슬퍼요. 이게 한 번 더. 네, 됐습니다. 어휴, 이렇게 풍악을 울려라가 왜 이렇게 슬퍼요, 노래가. 좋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렸고요. 그리고 남자는 말합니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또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우리 아무래도 오늘은 그 당진 시민체육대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큰 응원으로 힘을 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이 또 함께 이 자리에 해 주셨습니다. 우리 당진에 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당진에 살고 계신 분들, 네. 우리 다른 지역에서 구경 오신 분들, 네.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로 잘 뭉쳐져서 좋은 경기, 좋은 체육대회 잘 마무리하도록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체육대회가 대박 나야 되겠죠? 대박 날 테다 라는 노래 한 곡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박 나세요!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실 거예요? 해태가 웬 말 눈치 싸움 실패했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나지만 잘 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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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숨 죽이고 오늘도 난 버텨. 며칠만 참자 월급이면 해결된다. 잘하면 네 덕 잘못하면 나를 탓하냐 만만해 내가. 잘 봐, 곧 터질 날 올 테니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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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Oh yeah. 자, 여러분 대박 날 것 같은 분들만 다시 소리 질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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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대박 날 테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고 계시죠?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 여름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또 고생하신 만큼 아주 시원한 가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 얼굴 뵈면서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이 없죠. 여러분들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시간들이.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들 응원하고 즐거워하시는 그 모습 오랫동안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무대에서 저 보면서 에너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또 열심히 노래하고 또 즐거움 드릴 수 있도록 또 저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장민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곡 신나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체육대회 끝까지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사랑 너였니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다같이 소리 질러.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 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여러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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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특공대 고마워요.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해뜨는 천동진에서 바닷가 7번국도 따라 끝이 없는 사랑길.
아픔일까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어라. 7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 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이루 보고 싶다 사랑아.
해뜨는 간절곶에서 바닷길 7번국도 따라 끝이 없는
여러분 고맙습니다. 해 뜨는 간절곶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 장민호 씨. 노래 제일 잘하는 것 같아. 나는 정말로. 가수는 저래야 되는겨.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 어디다가 임영웅이 영탁이를 갖다 붙여. 내가 볼 때는 장민호만한 가수가 없는겨, 대한민국에는. 이찬이는 조그마한 게 뭘 임영웅이가 지가 노래가 임영웅 팬 없지 여기. 하여튼 장민호 씨 수고했어요. 네. 오늘은 당진시 제7회 시민체육대회 날입니다. 어딜 가고 난리여, 왜 이려, 왜 촌스럽게 아주 그냥. 내 저럴 줄 알았더니까 아주 그냥 촌스러워 죽겠네. 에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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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촌스러워 아주 그냥. 자, 오늘은 체육대회 날입니다. 네, 그래서 당진시 체육협회 회장님은 제가 아껴두었다가 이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체육대회 날입니다. 이분이 오늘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백종석 당진시 체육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회장님 수고 많았습니다. 아, 회장님 내년에도 이거 노래하는 대한민국 했으면 좋겠다. 분위기 좋은데 아주 그냥. <laughs> 자, 이제 한번 자, 준비 다 됐구나. 이야, 정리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나? 신평면부터. 자, 녹화 다 됐나요? 준비됐나요? 자리 앉으시고 정리합시다. 자, 요 빈자리 요런데 채우고 요 앞자리 조금 있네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장민호 씨는 갔어, 이제 갔어. 차 타고 가서 따라가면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지금 서울로 가는데 어떻게 따라가? 뛰어갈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님은 갔습니다. 장민호 씨는 갔어. 앉아, 앉아.